Top 조졌네. 되게 불리할 것 같네요, top은. Bottom은 우리가 잘 싸우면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운영아 요즘 총검 사는 거 알지?
아, 그럼요. 알죠, 형님. 제가, 에?
방금 듣고 한 거 아니지?
아, 저 방금 뭐 하고 와가지고.
아, 아 근데 이번 판은 조냐 먼저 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카서스도 있는데?
어, 저, 뭐야, 쟤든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 궁 맞으면 갈 수도 있어.
에스케이티원 갱제로 싫어요, 저거?
아, 아니야, 아니야, 짭이요. 쳐봤어.
그 빨리 해외 팬들한테 낚아요, 빨리.
어?
빨리 낚으세요. 해외 팬들한테 갱승제로 만났다고.
뭘 낚아? 어떻게 낚아? <laughs> 뭘 낚으라는 거야?
에스케이티원, 에스케이티원 갱제 만났다고 막 하면 돼요.
어? 어그로 끌자고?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지렸다. 네, 저거, 저거 근데 진짜 갱제 아이디 아니었나? 네, 옛날에.
저게 옛날 그거 아닌가, 진짜? 그래서 저도 말한 건데.
아, 닉변 저렇게 바꾸면 된대, 운영아.
네, 봤어요, 봤어요. 확인했어요.
아, 그래? 아, 천상님 고마워요. Bottom에 이길 것 같은데?
일단 큐선, 큐선마로다가.
스펠도 우리가 이긴다. 좀 이따 그거, 갈리오 저거 뭐지? 공포, 공포인가? 그거?
도발, 도발, 도발.
도발? 어, 그거만 피하면 잡겠다. 갱제 맞다고요? 아, 제가 쳐봤는데, 아, 짭이에요.
갱제는 저거 안 해요.
전 시즌 플랜데? 그리고 내가, 내가 갱제면, 내가 상, 아, 뭐야, 우리 팀 갱제면은 원딜 준다. <laughs> 그 정도면 줄만하다.
줄만하죠, 걔는.
음, 그 정도는 줘야 돼. 라인 빡세게 미네. 이랩 Q 찍었다, 쟤. 오, 까비. 생각은 좋았는데. 오, 쓰레쉬 까리했거든, 방금? 끌었으면 존나 멋있었다.
아이, 아니라니까.
아, 맞다 해요, 그냥. 어그로 해요, 맞다.
맞다고 하자고? 맞아요.
아, 맞다 해요, 그냥.
저분 갱제, 갱제님 맞아요. 예.
네.
<laughs> 아, 이제 이해시키지 말자. 맞다고 하자.
그냥 세뇌, 네, 세뇌 시키지 마요.
아, 맞다고 하자. 산 거 같은데? 어우, 야.
아, 플래시 반응을 못했어. 아, 씨발.
갔나? 간 건가? 갔다. 라인 홀딩 해주면 이득이다. 똑같은 얘기 나온다고요? 아니, 내가 방금 봤는데 전 시즌에 플레 일인데? 어떻게 갱제가, 어떻게 갱제가 전 시즌에 플레 일이에요? 짭이야. 아, 잘못 쳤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클릭 미스 많이 하냐? 스타 처음 보는데? 스타 많이 나오진 않지. 어, 점프 끊었다. 아, 오호, 고수. 쓰레쉬 잘한다. 야, 근데 솔직히 쓰레쉬 너프 해야 되지 않냐?
쓰레쉬요?
어.
어, 쓰레쉬는 모르겠어.
나, 나 씨발 저거 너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쓰레쉬.
쓰레쉬보다 룰루를 일단 먼저 너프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룰루는 계속 너프 했잖아.
근데, 밴 나올 정도까지는. 쓰레쉬 저거 아니면 못, 못 먹고 살아요.
뭐야,
딸 수 있는데. 못하겠다.
근데 이건 라인은 박아야 돼서 밀 수밖에 없었다.
육 렙 실화냐?
뭐, 세신, 세 명 있는데? 나 홀로 갈 수 있다. 아이, 뭐야. 마우스 돌아.
빨리 잡아야 되는데, 나 이거 나 가면 죽겠, 죽겠다.
여기 있으면 되나, 내가?
뭐야?
어? 내 킬이다, 아싸.
와, 어시, 어, 어시도 못 받았다.
내 킬인데? 좋다. 아, 나 이거 그냥 쫄지 말고 팰걸. 궁 있어서 개짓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네. 타워피 반 나갔다, 나. 이거 엘리스 있을 텐데. 너무 엘리스 있겠다, 근데. 아! 쓰레쉬 킬인 줄 알았는데 쓰레쉬가 한 대도 안 때렸나봐. 아, 근데 지금은 진짜 그냥 닥치고 모랑이다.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다. 모랑 너프 전까지는 모랑 사야 될 것 같다. 이것도 방금 모랑 아니었으면은 킬, 킬 안 나온 거야, 이거. 길지 아니었으면. 지금 모랑은 너무, 너무 좋아서 안 살 수가 없네. 이거 뭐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있네. 여기 뭐 있잖아. 적응된 것 같다고요? 아, 그냥 적응된 게 아니라 몰락을 사고 상대는 몰락을 안 사고 하면은 지금 몰락이 너무 좋아서 질 수밖에 없어. 데미지가 너무 잘 떠요, 지금 몰락이. 인피랑 비교가 안 돼. 케이틀린 아니면은 무조건 몰락 사야 될 것 같은데. 플로 너무 꺼렸다.
몰락 뜬다. 아, 마나만 있어도 이거 잡아볼 텐데. 라인 손해 좀 많이 보겠는데, 여기서? 타워 잘못하면 나갈 수도 있고. 지금 몰락이 너무 사기라서 당연히 너프 예정까지 돼 있는 거 보면은 뻔하지. 너무 좋아요, 지금 몰락은. 안 살 수가 없는 템이야. 아, 풀 썼잖아. 풀 눌렀는데. 아, 근데 얘가 잡아줬네. 아, 나 오늘 반응 왜 이렇게 구지지? 반응 너무 구데기인데, 오늘? 쓰레쉬가 다 해준다, 근데. 오늘 반응 너무 혐오다. 어떡하냐? 스킬을 다 맞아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앨리스 뭐해? 오늘 뭔가 이상해. 막 미니언도 존나 많이 치고 평소보다 많이 못하네요, 오늘 제가. 왜지? 이거 포블이네, 나가면. 마나 채우고 뭐, 채우지 말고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모든 것을 밟아버려.
쓰레쉬 잘하는데.
궁 써야 돼. 궁, 궁 써야 되는데? 안 쓰고 잡았다. 야, 근데 쟤네도 저 타워 한 대 때문에, 저 타워피 때문에 얘네 지금 몇 킬 준 거야? 한 삼 킬 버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타워가 거의 한 오 킬 만들었어요. 이걸 타워가? 이거는 베인 골라서 스노우볼 걸린 것 같은데? 사실 베인이 아니면 이 타이밍에 저렇게 타워피가 달질 않거든. 베인이라서 어떻게 된 것 같아. 이, 이런 싸움은. 애들이 타워에 미쳐가지고 들어오게 만드는 그림이 베인이 아니고서야 저런 그림이 안 나오죠? 와, 타워돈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이 서포터 완벽한데? 타워돈까지 줘버리네? 이 서포 완벽해. 뭐야?
학살 중입니다.
뭐야? 뭐지? 이 서포터는? 이거 가볼래, 이거? 음, 용? 어, 불용이네? 먹어야지. 오, 쟤 목숨 매력 모양. 할 수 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 버텼다. 미드 깰까? top이 이겼네. 어떻게 이겼지? 저건 사이온이 되게 유리, 아니, 불리해 보였거든요, 처음에. 카직스, 아니, 카서스가 질 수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카서스가 졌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쓰레쉬가 다이아, 다이아 하위에 있을 애가 아닌데? 부캐인가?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건? 쓰레쉬가 너무 잘하거든요? 무리도 안 해. 무리도 안 하고 그냥 딱 깔끔해, 그냥. 보통 쓰레쉬 하면은 한 번씩 무리하게 마련인데 무리도 안 해요. 진짜 완벽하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프 되면은 살 것 같기도 한데 지금은 아니에요. 얄. 도망가고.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근데 나 이거 표창 맞아도 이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도 오겠다.
흑마법 냄새가 난.
내가 요즘 맨날 베인 하면서 얘기하는 거긴 한데, 몰락이 너프가 되면 베인은 더 쓰기 좋아질 거예요, 지금보다. 베인이 몰락을 가는 것보다 다른 챔프가 몰락을 가는 게 지금 훨씬 더 게임의 영향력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베인, 몰락이 너프되면 오히려 베인이 더 하기 편해질 것 같아요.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열었어, 얘네? 탈진도 없고, 쟤.
어둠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진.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처럼 하면 듀오 해주냐고요? 몰라, 지금은 운영이랑 하고 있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입니다.
모르겠네. <clears throat> 도란방패랑 롱소드 삼 포 중에 뭐